조회수를 일만 찍던 사람이 십만 찍으면 성공한 것 같아요. 어느 날 올린 영상에 일만 찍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그 생각이 들어요. 아씨, 오늘 영상 망했네. 되게 빨리 퇴물됐네. 유튜버들이 초반에 한번 떡상했다가 실의에 빠지는 순간이 분명히 와요.
안스타의 월커 월요일에 커피 라이브.
아니 나는 졸업하고 나서 선배들 뭐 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승국이 형 뭐해?
어, 어, 어.
승국이 형 유튜브를 한다. 그 당시만 해도 유튜브가 유튜버? 아 막 약간 좀 이렇게 유튜버에 대한 평가가 되게 그렇게 똑똑한 형이 왜 유튜버를 해?
그쵸, 그쵸. 지금이랑은 사뭇 달랐죠.
이 생각이 들었는데 나중에 <laughs> 드는 생각이 아 그렇게 똑똑하니까 유튜브 했구나.
음. <laughs> 아니 정말 성장세가 엄청나잖아요. 맨 처음 왔을 때는 커피가 아니라 여러 가지 옵션 중에 막 책 얘기도 우리가 했었고, 책 워낙 좋아하니까 작년에 만 명이 아니었어.
다니고 있어요. 응. 책 유튜버 하고 싶어가지고
우리 초에 만났을 때만 해도 올해 만 명이라도 넘었으면 좋겠다 막 이런 얘기 하다가 음. 어느새 만 명 돼서 막 축하하고 막 이만 명 됐을 것 같아요. 막 잘하면 올해 막 이런 얘기 했는데 지금 어느새 오만이니까 사실 채널 보셔서 아시겠지만 목숨 걸고 한다 싶을 정도로 진짜 열심히 해요. 치훈 씨가 노력을 되게 믿는 사람이잖아요. 아, 이 친구는 자기가 믿는 바를 자기가 증명하는구나. 그래서 되게 멋있다고 생각하는 친구 중에 하나예요.
많이 떠벌리고 다니면 지킬 수밖에 없어.
네.
천재 이승국님은 안목을 키우시기 위해 따로 신경 쓰는 부분이나 노력이 있을까요? 이승국님은 영화 컨텐츠를 주로 하시는데 저는 인터뷰 영상이 항상 인상 깊더라고요. 드웨인 존슨이랑 인터뷰 한 것도 그렇고 되게 유명한 연예인분들이랑 유명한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 월드스타.
그쵸. 네. 음, 음. 운이, 운이 좋게도. 저는 제가 인터뷰를 잘한다고 생각하진 않아요. 왜냐면은 다른 인터뷰 다 보시면 질문 자체가 신박하진 않아요. 더락 같은 경우는 워낙 팬이었으니까 기본 지식이 있을 수밖에 없었고, 정답을 말하는 게 아니라 그냥 제가 지향하는 바에 언제나 그렇게 해낼 수 없어요. 저도 음. 지향하는 바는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는 거죠. 옛날 얘기도 있을 텐데 최근에 안치훈이라는 사람이 유튜브를 하면서 반복적으로 사용하는 키워드가 뭘까? 최근에 이 사람이 얘기하는 것들이 뭘까? 뭐 instagram 보면서도 사람은 자기가 조금 관심이 있는 거 혹은 자기가 말하고 싶어하는 것을 의식적으로든 무의식적으로든 내비치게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걸 찾아내려고 조금 시간을 들일 때가 있는 것 같아요. 궁금한 사람이 궁금한 걸 물어보는 것만큼이나 대답하는 사람이 얘기하고 싶은 주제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수다를 떨어야 되니까. 내만 궁금해서 물어보면 이건 취조죠, 사실은. 관심 없는 거를 계속 물어보면. 내가 얻어내야 되는 정보도 분명히 중요하지만 그 중에 이 사람도 사람들이 물어보지 않았기 때문에 말 안 했을 뿐 사실 건드리면 말할 수 있는 요거 중에 교집합은 뭘까? 내가 듣고 싶은 거 말하고 싶은 거. 이게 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걸 참 찾아가려고 하는 것 같아요.
성공한 영화 배우분들 공통점이 있었어요.
이거는 가끔 어디서 말은 하긴 하는데 물론 다는 아니에요. 저도 엄청 많이 맞는 건 아니기 때문에 그건 있는 것 같아요. 상당히 공통적으로 글로벌 활동하시는 분들은 이것까지가 내가 돈 받은 영역이다라는 걸 확실하게 프로페셔널리즘이라고 할까요?
그러니까 단순히 카메라가 켜진 다음에 잘하는 그런 게 아니라 꺼지고 난 상태에서도 리포터가 긴장한 것 때문에 자기가 먼저 풀어준다던가 반공적인 상황, 카메라가 꺼지고 이랬을 때도 고귀한 척 한다는 게 아니라 음. 스타로서의 품위를 지켜요. 그러니까 인터뷰를 했을 때 내가 너무 긴장한 것 같아. 그러면 이 사람이 슈퍼스타인데 리액션을 일부러 과하게 해주는 경우도 있었어요. 저 같은 경우에. 내가 너무 떠니까 음. 이 사람이 먼저 oh, 리얼리? 뭐 이렇게 하면서 다가오면서 나한테 풀어주려고 하는 경우도 있고, 사석이 아닌 자리에서 만나는 사람들 한 명 한 명에게 나의 좋은 인상을 심어주려고 노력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면서도 재능이 있는 사람들이 거기 위에서 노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사...
한지 지금 한 오 년, 육 년 됐잖아요.
어, 횟수로는 이제 칠 년째 하고 있죠. 만 육 년을 향해 가고 있고 칠 년째, 이천십오 년부터 올렸으니까.
영화 유튜버가 되기로 결심한 계기가 뭐예요? 언제부터 영화를 그렇게 박학다식한 지식을 가지고 설명을 해줄 수 있었는지.
저는 제가 영화를 박학다식하다는 생각은 안 하고 대중적 공감 능력이라고 해야 되나? 많은 분들이 갖고 있는 어떤 감정을 영화 보면서 같이 느끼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거를 말로 정리할 줄 알아. 그러니까 추상적인 어떤 감정들을 조금이나마 텍스트로 말할 수 있는 능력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를 영화를 보고 나서 좋았어 할 수 있는데 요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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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때문에 요런 느낌이 들어서 좋았어 라고 말할 수 있는 어떤 훈련을 살면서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좋게 봐주셔서 박학다식해 보이는 것뿐 사실은 그냥 많은 분들이 느끼는 걸 말로 정리할 뿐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어릴 때부터 영화를 많이 보고 컸어요. 집에서도 일주일에 한 번씩은 무조건 새 영화를 보면서 컸고, 엔터테이너를 한번 도전해보고 싶은데 방송국 어딜 가서 오디션을 봐, 무릎 꿇고 뭐 해달라고 뭐 이렇게 하기에는 그때는 기회도 더 없었고, 엔터테이너로 살겠다고 결정한 것 자체가 이미 뜬구름 잡는 소리이기 때문에 뜬구름 잡는 것 중에선 제일 현실적인 걸 해야겠다. 그럼 일단 당장 할 수 있는 걸 사용하자. 당장 말할 수 있으니까 인터넷에 말해보자. 그리고 그때만 해도 영화 유튜버가 없었어요. 제가 정말 삼 호인가 정도 돼요. 삼 호, 사 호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체 중에 예, 내가 말할 수 있는 능력이 있고 영화를 좋아하면서 컸으니까 이렇게 하면은 당장 현실적으로 내가 뭔가 할 수 있겠다.
전체 영화 유튜버 중에서
그리고 정말 영화는 제가 앞으로도 계속 좋아하면서 살 거기 때문에 커피를 좋아하는 것처럼 동력을 잃지 않고 계속 할 수 있었죠. 십오 년이라 사실 제가 시작할 때만 해도 잘하시고 뿌리 내리신 분들이 일 세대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되게 그때가 많이 늦은 타이밍이라고 생각했는데 지나고 나서 보면 그러니까 좀 큰 흐름에서 봤을 때는 조금 빠른 편이었죠. 지금은 이제 몇 년째죠? 이 년, 삼 년 차 가나?
일 년 삼 개월 됐어요.
그럼 나도 역으로 그런 건 궁금해. 똑같이 그 질문이긴 한데 처음 시작했을 때 우리 정말 얘기할 때만 해도 일 년 안에 영상 몇 개를 올려서 구독자 몇 가는 게 목표예요 라고 말을 했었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빨리 그 다음 목표도 달성했어요. 일만 달성했을 때 언제까지가 이만이었는데 이만도 생각보다 빨리 찾아왔어요. 오만이라는 거는 유튜버 크리에이터로서도 어떤 상징적으로 바뀌거든요, 생각들이. 그러니까 일, 이만 때만 해도 하, 이렇게 하는데 오만 정도면은 숫자가 좀 다르게 느껴져요, 이때부터는. 저도 그 인터뷰 영상 많이 덕을 본 사람으로서 느끼는 게 회의 아닌 회의? 부정적인 게 아니라 그런 것도 오지 않아요? 바리스타 분들 계속 출연하시고 나 혼자 힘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라는 이런 고민하던 시기도 굉장히 있었거든요.
저는 오히려 그런 고민 별로 안 했어요.
오, 오히려 예.
네, 왜냐면은 이제 컨텐츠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좀 더 많은 영향력을 갖게 됐으니까 점점 더 채널이 아주 대중적인 커피 얘기라기보다는 카페를 창업하시고 싶으신 분들, 바리스타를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조금 더 도움이 되는 약간은 지식이 기반이 돼 있어야 될 것 같은 영상들이 한동안 올라온다 생각했거든요.
맞아요.
지금 보면 그 올라오는 컨텐츠는 조금 세밀하게 보자면 어떤 분들, 좀 더 대중적이에요? 아니면 여전히
대중적이 아닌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컨텐츠, 뭔가 다른 사람이 알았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컨텐츠를 잊지 않고 중심으로 가고, 그리고 좀 더 대중적인 거를 제가 고민하면서 중간중간에 계속 끼워 넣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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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게 생각하고 가고 있어요. 근데 이 전략도 언제 <laughs> 바뀔지 모른다.
아, 그치. 아, 그럼요. 이, 맞아. 여기는 너무 빨리 바뀌어요.
네.
저도 정말 전략도 세웠다가 바꿨다가 맨날 바꾸고, 맞아.
네.
이 전략은.
그러니까 막 무슨 계획을 막, 막 세우고 그렇게 가는 게 아니라 진짜 큰 틀에서 내가 어떻게 어떤 방향으로 갈지만 좀 정해놓은 다음에 진짜 세밀하게 계속 수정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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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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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해보니까 조회수가 올라가는 영상이 뭔지는 알겠다 까지는 감이 잡혀요. 몇 년 하다 보면. 근데 그거와 별개로 이걸 만드는 내가 대중에게 사랑받는 사람까지 가고 싶다 라는 거는 그 정답을 찾아내기 진짜 어렵거든요.
맞아요. 음.
근데 오히려 정말 딱 말씀하신 거 들어보니까 나는 모든 사람에게 사랑받고 싶어라는 게 아니고 정확하게 내가 알고 있는 거, 내가 배우고 싶은 거 배운 다음에 어 이거는 커피 좋아하시는 사람분과 나누면 좋을 것 같아 정도 안에서 할 수 있기 때문에 내가 만족시킬 수 없는 사람을 위해서 에너지를 쓸데없이 쓰는 것보다 아까 말한 원동력이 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왜냐면 공부를 멈출 사람은 아니기 때문에 성격상.
네. 지금 칠 년간 유튜브를 혼자 계속 지금 편집하고 있잖아요.
음.
혼자 기획하고 그걸 이어올 수 있는 원동력이 궁금했어요.
일단 정말 일차원적으로 아주 본능적으로 얘기했을 때는 관종이니까 관종으로 활동하시는 분들은 그게 있거든요. 오늘은 안 올리고 싶은데, 오늘은 흥이 안 오는데, 흥이 안 올릴 때 왜 굳이 올려야 되지라는 게 있는데 일주일에 하나는 웬만하면 안 깨고 계속 하고 있거든요. 유튜버들이 초반에 한번 떡상했다가 실의에 빠지는 순간이 분명히 와요. 알고리즘이 막 밀어주다가 한번 이게 발을 뺄 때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되게 아이러니한 게 조회수를 일만 찍던 사람이 십만 찍으면 성공한 것 같아요. 평균 조회수가.
음.
내 평균 조회수가 십만 찍다가 어느 날 올린 영상이 일만 찍잖아요? 그럼 머릿속에 그 생각이 들어요. 아씨, 오늘 영상 망했네? 이 생각이 들어요. 제가 그랬거든요. 구독자 막 영화만 다루고 때 막 떡상을 막, 막 너무 싫으면서 왔다 갔다 해서 막, 막 평균 만 나오고 막 칠천, 팔천 막 했을 때 아, 되게 빨리 퇴물됐네. 아, 망했네. 아무도 안 보네. 이런 생각하고 있었는데 감사하게도 구독자분들이랑 오프라인 행사를 할 일이 몇 번 있었어요. 한 백오십 명 정도 모이는 행사였어요. 유료 행사였거든요. 돈 내고 오는 행사였는데 나 하나 보겠다고 돈 내는 행사에 와서 나랑 사진 찍겠다고. 그럼 그때부터 십만에서 일만 떨어졌다고 망했네라는 생각이 들 수가 없어요. 왜냐면 백오십몇 명에도 굉장히 많은 숫자라는 걸 알거든요. 내 영상을 보는 일만 명이라는 사람이 만약에 오프라인 있다고 생각해봐. 그러면은 학교 운동장 꽉 채우고 넘치거든요. 일만 명은 정말 많은 숫자예요. 우리 전화번호도 다 합쳐도 천 명 가기 힘들거든요. 근데 이 정도 되는 사람이 내가 뭘 올리면 그냥 봐주는구나. 그때부터 막 그런 상투적인 표현이 있잖아요. 내가 올리는 건 나만의 영상은 아니니까. 그러니까 내가 올리고 내 흥에 올리는 건 맞지만 이 주기를 지켜나가는 것, 못 올린다고 하면은 양해를 구해야 되는 것, 설명은 해야 되는 것에 대한, 왜냐면 내 채널을 애정하고 아껴주시고 지켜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걸 내가 눈으로 확인했잖아요. 어떤 책임감이 느껴지는 거죠. 진짜 코로나 끝나고 오프라인 하면 아마 그 치훈 씨 똑같이 생각할 것이 보면은. 그래서 저는 그 시기에 항상 그 말 많이 하고 다녔어요. 그러니까 유튜브 하시는 친구 동료분들 이렇게 만나고 그분들이 좀 수치상으로만 이렇게 항상 많이 이렇게 하실 때는 뭔가 오프라인 행사를 한번 크게 한번 해보면은 생각이 많이 바뀔 거다라는 얘기를 그때 많이 했었어요.
벌써 시간이 열두 시 삼십칠 분인데 저희 때문에 못 주무시는 분들이 앞으로의 형의 어, 계획?
네. 응, 응. 쓸데없는 계획을 세우지 말자. 약간 치훈 씨랑은 다른 결이죠. 계획한 게 어그러지는데 거기서 살아남으려고 아둥바둥 하다가 뭔가 된 케이스가 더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저는 너무 계획을 미리 앞서하지 말자 케이스고, 대신 내가 지금 해야 되는 것들의 유연성을 갖고 최선을 다해서 오늘을 버티자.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은 기본으로 하면서 탁월해지려고 노력하면서 그럼 새로운 뭔가 벌어질 것이다.
월커 때는 항상 듣-, 듣는 입장이 저는 굉장히 많거든요. 프로 인터뷰를 하시는 분께서 질문을 해주시니까 또 얘기를 또 술술 하게 되네요.
네.
마지막으로 인사 한번 해주시죠.
네, 진짜 안스타 채널 저도 정말 태동 때부터 지켜보면서 언제나 응원하는데, 안스타라는 사람이 커피계에서 어떤 것들을 이뤄낼지 응원하시면서 애정 갖고 지켜봐 주시고요.
네.
힘내라는 댓글 하나하나 해주시면 진짜 큰 힘이 될 거예요. 저도 너무 따뜻하게 맞아줘서 감사했고요. 치훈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올치님들도 너무 아마 감사하다는 말씀 제가 대신 전해드리고, 다음 주에 또 월커로, 그리고 다음에 또 다른 유익한 커피 관련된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주무세요.
If everything I dreamt of it was true, I'd take your blessings with you.